안녕하세요. 임둥글베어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프로젝트 돌에서 사온 모란배필님의 한복 원피스를, 아, 한복 드레스? 그거를 이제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오늘은 요 두 아이가 저의 모델이 되어줄 거예요. 한번 이렇게 준비해서 올게요. 짠! 요렇게 뒤에 있는 것처럼 요 아이는 요 하늘 색깔, 요 아이는 요, 여기 있는 노란 색깔을 입힐 거예요. 어, 어울릴지 되게 저도 고민인데 같이 입혀보려고 지금까지 아직 안 입혀봤고요. 한번 같이 입혀볼게요. 자, 그럼 요 아이부터 입혀올게요. 뿅! 짠! 요렇게 입혀왔는데 너무 이쁘죠? 제가 워낙 하늘색, 파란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요거는 보자마자 제가 진짜 샀는데 무늬도 그렇고 너무 고급스럽고 어, 생활한복치고는 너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퀄리티도 진짜 깔끔하고 와, 모란배필님 진짜 실력 진짜 짱이세요. <laughs> 어, 너무 잘 어울려서 제가 걱정한 건 요 아이가 이제 얼굴에 이렇게 문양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차분한 옷이 좀 잘 어울릴까 되게 고민했는데 예, 너무 잘 어울려주는 것 같아요. 요것도 제가 <laughs> 요거는 이제 저번 서프에서 산 건데 여기 같이 꽂아봤는데 나름 뭐 느낌 괜찮네요. 나중에 요거는 이제 리본으로 따로 돼 있는 거라 요거는 리본으로 묶어도 되고 요렇게 그냥 묶어도 이쁜 것 같아요. 차분하게. 음, 너무 만족스러워요. 그러면 다른 아이도 한번 궁금해지니까 얼른 데려올게요. 자, 그러면 요번에는 요 아이를 한번 입혀볼게요. 입히기 편하게 요렇게 꺼내왔는데요. 한번 입혀서 올게요. 뿅! 짠! 요렇게 입혀왔는데요. 노란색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확실히 그냥 보기에도 되게 고급스러웠는데 확실히 이렇게 꺼내서 보니까 원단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고요. 오, 노란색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. 얘가 이제 또 이제 엘프기에다가 제가 메이크업을 이렇게 노란 느낌? 약간 요정 느낌으로 맡겼었어가지고 이렇게 어울릴지 되게 고민이었어요. 머리색도 워낙 이렇게 특이하다 보니까 한복이 좀 차분한 게 어울릴까 고민했는데 어, 사길 잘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구성품에 이렇게 이렇게 헤어 장식? 이런 것도 들어있는데 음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, 이게 주름도 너무 잘 잡혀있고 진짜 예뻐요. 아, 서서 봤을 때는 요거는 아까 거랑 좀 다르게 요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주름이 이렇게 되게 예쁘게 잡혀있어요. 보통 한복은 그냥 이렇게 일자로 잘려있잖아요. 요거는 요렇게 주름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주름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, 약간 여성 여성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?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 줄, 이 끈도 나중에 뭐 리본으로 묶어도 예쁠 것 같고, 저는 차분한 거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묶거든요. 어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, 모란배필님 너무 진짜 짱이십니다. <laughs> 얼굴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. 아, 너무 예쁘죠? 어, 시선이 잠깐만요. 쇽. 자, 이렇게 시선을 맞춰왔어요. 아, 진짜, 아유, 너 너무 잘 어울린다, 한복이. <laughs> 캐주얼도 어울리지만 이런 것도 어울리는구나. 종종 입혀주마. <laughs> 어쨌든 요렇게 해서 두 아이 다 입-, 입혀봤고요. 아까 입혀본 애도 이렇게 데려와서 옆에 같이 놔볼게요. 이렇게 같이 데려와 봤는데요. 아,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너무 소녀소녀하고 차분차분하고 하네요. 두, 둘 다. 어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모란배필님 너무너무 잘 입힐 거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아이들도 제가 있어가지고 그 아이들도 이제 입혀서 나중에 또 후기 올려드릴게요. 어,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<laughs> 요번 후기는 요렇게 마치고요. 음, 나중에 또 이제 여, 이런 한복에 좀 어울릴 만한 뭐 족두리? 요런 액세서리 같은 거를 또 만들어 볼 거라서 그때 또 후기 영상 들고 올게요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안녕히. <laughs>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